K2흑표 세대와 중국의 99A식 전차 열대랑 싸우면 어떻게 될까? 좀 초딩스럽죠? 그래도 한번 알아봐야죠. 10대 3으로 싸워서 반드시 이기는 방법 5가지. 첫 번째, 내가 본 건 너도 본다. 실시간 데이터 링크 공유. K2는 단순히 무전기로 위치를 알려주는 수준을 넘어 KBMF를 통해 디지털 정보를 주고받습니다. 관차장의 디스플레이에는 아군 드론이나 정찰부대가 보낸 적의 위치가 실시간 GPS 좌표로 찍힙니다. 중국 전차가 산맥 너머에서 나타나기 전부터 K2의 사격 통제 컴퓨터는 이미 그 방향을 계산하고 있습니다. 적이 시야에 들어오는 0.2초 만에 사격이 가능한 선제 조준 상태를 유지하며, 이는 반응 속도 면에서 중국 99A식보다 최소 수초 이상 앞서게 합니다. 두 번째, 협동 사격. K2는 혼자 싸우지 않습니다. 전차 내부의 PMS는 육군의 군단급 지휘 체계인 C4I와 직접 연결됩니다. K2가 적부대를 포착하면 해당 좌표는 즉시 후방의 K9 자주포나 천무 다연장 로켓 부대로 전송됩니다. 전차가 직접 탄을 쏘지 않아도 적을 경멸할 수 있습니다. K2가 전방에서 적을 유인하고 고정하는 동안 후방에서 쏟아지는 화력 지원으로 중국 전차 부대의 허리를 먼저 끊어버리는 네트워크 결합형 화력전을 수행합니다. 세 번째, 자동 표적 할당 DTA. 지휘관 전차는 마치 쿼터백처럼 전장의 모든 아군 전차에 임무를 부여합니다. 지휘관은 화면에 뜬 10대의 중국 전차를 드래그하여 아군 1번 전차에게는 1에서 3번 타겟, 2번 전차에게는 4에서 6번 타겟을 디지털로 지정해줍니다. 극도의 혼란 속에서 여러 대의 아군 전차가 같은 적을 쏘는 화력 낭비를 막고 사각지대 없이 모든 적을 동시에 타격하는 포커스 파이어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수적으로 불리한 상황에서 아군 생존율을 300% 이상 높이는 핵심 기능입니다. 네 번째, 사거리 밖의 사신 KSTAM2. K2는 가시거리를 벗어난 적까지 스스로 사냥합니다. 주포에서 발사된 KSTAM2는 적 전차 근처에서 낙하산을 펼치고 밀리미터파 레이더와 적외선 센서로 적을 탐색합니다. 중국 전차의 가장 단단한 전면 장갑을 상대하는 대신 종이장처럼 얇은 상부 장갑 뚜껑을 수직으로 타격합니다. 999A식이 K2를 쏘기 위해 접근하기도 전에 8km 밖에서 날아온 진흥탄에 의해 지휘 차량이 먼저 파괴되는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 날아오는 탄을 공중에서 요격, 능동방어체계 APS. 중국은 다수의 대전차 미사일과 저렴한 자폭 드론 물량으로 우리 전차를 위협할 것입니다. K2는 이를 기계적으로 감지하고 스스로 방어합니다. K2는 전용 밀리미터파 레이더와 레이저 경고 수신기를 통해 사방 360도를 감시합니다. 적의 미사일이나 RPG가 날아오면 순간 그 궤적을 계산하여 즉시 대응합니다. 중국 전차부대가 쏜 미사일이 무력화된다면 중국은 공격 기회를 허무하게 날리게 됩니다. 반면 K2는 단 한 발의 반격으로 적을 확실히 격파할 수 있으므로 적은 나를 못 때리는데 나는 적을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일방적인 교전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